첫 만남이 너무.
인연이 된 썰 하나 풉니다. 한 달 넘게 꾸준히 만나고 있는 꼬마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를 제이라고 할게요. 유월 말 우연히 엄마와 함께 스토어에 들어온 제이는 귀엽고 명랑한 초등학생이에요. 첫 만남에 우리는 두 시간 동안 함께 그림을 그렸어요. 색연필 기본 채색도 해보고 간단한 해바라기 드로잉도 했죠. 제발 자유 그림권이 뽑히길 바라며 간절하게 그림 주제를 뽑았는데 놀랍게도 바라던 대로 진짜 자유 그림권을 뽑아 그리고 싶어 했던 후이바오를 그렸어요. 브러쉬 마카도 써봤대요. 거침없이 쓱쓱 칠하고 함께 온 친구도 그림에 푹 빠졌죠. 아이들의 첫 결과물은 볼살이 귀여운 판다를 완성했어요. 제가 그린 원본이 이건데 정말 잘 그렸죠. 첫 만남을 인연으로 또 다른 친구들과 그림 그리러 다꾸하러 오고 있어요. 저는 아이들과 수준이 잘 맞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에너지도 얻기 때문에 함께하는 시간이 무척 즐겁습니다. 열다섯 살 넘게 차이가 나는 우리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 앞으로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